X축 위의 점 A는 2,0입니다. 얘가 2,0이고 Y축 위의 점 0,1이 있어요. 얘는 고정이네요. 고정이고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점 P, 얘가 P, 0이랍니다. 그리고 Q, 0, Q가 있는데 얘네가 길이를 같게 만들어주면서 한없이 가까워진대요. A와 B의 이 길이하고요. 이 길이가 똑같다는 거예요. 두 개의 길이가 똑같이 유지하면서 각각 한없이 A, B에 가까워진다. 얘네가 1로 가고 있고 그러면 얘는 그만큼 내려오나요? 가까워지겠죠. 가까워지죠. 여기가 좀 절반이 되면 얘도 절반이 되니까 더 가까워질 텐데 이럴 때 PB라는 직선과 AB의 직선, AB는 고정이고 얘는 움직이죠. 이렇게 움직이겠죠. 이렇게. 무슨 넘어가진 않고요. 이에 한없이 가까이 가는 거니까 계속 계속 이렇게 쫙 아득하게 되게 될 것 같은데 그럴 때 이 아래 극한값이 있대요. 얘가 파격적으로 쫙 움직이는 게 아니라 슉 하고 계속 가까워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어딘가 이 R도 극한값이 있답니다. 그 AB를 구해서 극한값을 3배 해보세요 라는 게 문제거든요. 그러면 교점을 구하기 위해서는요, 직선의 식을 세워야 돼요. 직선의 식. 이 극한값을 AB라고 놓고 우리가 원하는 거는 3배한 A 더하기 B를 구하는 것입니다. 뽕뽕뽕 쫙. 자, 그럼 직선의 식을 세워볼 건데 먼저 이거부터 이걸 세워보자. 이거는요, 기울기가 얼마일까요? 기울기 마이너스 2분의 1. X가 이만큼 증가할 때 y는 마이너스 1만큼 증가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2분의 1입니다. 그래서 얘를 뭐 L이라고 할까? 우리 L로 잡아주면은 기울기는 마이너스 2분의 1이고요. 그리고 2 넣었을 때 0 나와야 돼요. 그럼 여기다 2 넣었을 때 0 나와야 되니까 옆에 뭐가 있어야 되죠? 더하기 y절편 1이 있는 거고요. 이게 지금 첫 번째 L이랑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는 요거를 직선의 식을 세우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연립해서 교점을 구하죠. 그래서 우리가 요 점의 좌표를 어떻게 할까 하다가 t, 로 잡도록 할게요. P, 0이라고 나와 있긴 하네요. 근데 요 길이가 있잖아요. 이 길이. 아, 얘가 P, 0이구나. P, 0. 쟤는 0, Q. 그럼 그냥 P, 0으로 잡을게요. P, 0으로 잡아주시면요. 그러면 이 길이가 얼마가 되나요?
이 길이가 2에서 P를 빼야 되겠죠? 2마 P. 그럼 이 길이가 얼마가 돼야 되죠? 똑같아야 되죠? 2마 P. 얘도 2마 P가 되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아까 이 길이 이 길이 같게 움직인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2마 P가 되죠. 그러면 이 좌표를 또 표현할 수가 있어요. 이 좌표를 한 표현해 볼 수가 있는데 Q로 잡지 말고, 그럼 미지수가 두 개가 되잖아. 그러니까 Q 말고 1에서 2마 P만큼 올라가네. 그러면 0, 뭘까요? 3마 P. 이걸 잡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말이에요. 3마 P가 곧 Q인가 봐요. 네, 그런데 여기서 그러면은 쟤네 둘로 식을 세워보려고 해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0, 3마 P고요. 그리고 P, 0인가요? 그럼 얘는 기울기가 얼마예요? 기울기. P 증가할 때 얘에서 얘 빼면 되는 거죠? P에서 0 빼니까 우리 이 직선을 우리가 M이라고 잡아주면은 M이라는 직선은 Y는 P 빼기 0, P분의 0 빼기 얘. 그럼 P마 3이 되겠죠? 반대로 부호가 P마 3, 0에서 얘를 뺐으니까요. X가 되면서 Y 절편은 얘입니다. 3마 P. 그래서 더하기 3-P라고 잡아줄 수가 있는 거지. 이 두 개를 표현했거든요. 그러면 이럴 때 이제 물어봤어요. 이 두 개의 교점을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두 개를 같다고 잡고 x, y 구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같아지는 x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둘을 같다고 놓고서 마이너스 2분의 1 x 더하기 1은 p분의 p마3 x 더하기 3마 p다. 분수를 없애기 위해서 2p 곱할게요. 2p 곱하면은 마이너스 px 더하기 2p는 이렇게 되는 거죠. P만 약분되니까 2배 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2px 마이너스 6x인가? 되겠고 더하기 6p 마이너스 2p제곱 되겠고요. X항이 있는 걸 보니까 X항이 여기, 여기, 여기에 있어서 걔네를 오른쪽으로 모아주면은 3p 마이너스 6이고요. 얘가 넘어가서 2p제곱 마이너스 4p, 2p제곱 마이너스 4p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x를 구해보면은 x는 3으로 묶어서 3으로 묶어서 P마이 분의 얘가 또 2p로 묶이네요. 2p를 묶여서 P마 2가 되죠. 그럼 P마 2 없어지고 결국 x좌표 구했어. 3분의 2p야. 믿기니? 이거의 3분의 2 값이래요. 얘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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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분의 2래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뭐 P의 3분의 2다 라고 일단 여기서 구했습니다. 그럼 x좌표가 나왔어. 그럼 y좌표도 구할 수가 있는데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돼요. 여기는 복잡하잖아요. 여기도 괜찮긴 한데 여기다 넣는 게 훨씬 좋죠. 그래서 x 대신에 3분의 2p를 집어넣어서 y를 구합니다. 그러면 y는 마이너스 2분의 1에다가 3분의 2p를 집어넣고 더하기 1. 이 약분되고 마이너스 3분의 p 더하기 1이래요. 이게 y좌표야. 그래서 x가 이게 나왔고 y는 마이너스 3분의 p 더하기 1이라서 교점이거든요. 이제 이게 없이 나오게 되는 거죠. A는 뭐냐? A는 3분의 2p고요. 3분의 2p. 그리고 B는 1에서 3분의 1p를 빼는 거. 1 마이너스 3분의 1p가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 p가 어디로 가고 있다고 그러냐면요. 한없이 2에 가까이 가고 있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 p는 2로 가까이 갈 때를 구하시는 거죠. P가 2로 가까이 갈 때. 그러니까 여기서 limit p가 2로 가까이 갈 때, 2에 스물스물 기어갈 때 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2를 집어넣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 2를 집어넣어서 정답은 이 점의 좌표는 3분의 4, 3분의 1이다 라고 했는데 우리가 원하는 건 또 A랑 B 더한 다음에 3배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얘랑 얘랑 더하면 3분의 5인데 그걸 3배 하니까 정답은 5가 되겠습니다.